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편스토랑에 컴백합니다. 8일 편스토랑에 컴백합니다. 이찬원 씨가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편스토랑에 돌아왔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 내피셜입니다. 제 내피셜. 2023년 연예 대상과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이찬원 씨가 너무 일찍부터 분부를 떼면 또 이것이 또 마가 끼우기 쉬우니까 이찬원 씨가 오랫동안 편스토랑과 좀 떨어져 있어서 간격을 두고 있다가 다시 컴백한 것은 KBS 연예대상과 무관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찬원 씨의 특장점을 가장 잘 나타내 주는 것이 바로 편스토랑에서의 이찬원 모습입니다. 어떻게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을지 모릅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은 그의 찬또 나물 말린 방, 나물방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찬또 나물방의 종목, 품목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화려해졌습니다. 즉 이찬원 씨 집은 찬줌마 집이죠. 찬줌마 집이에요. 집에 없습니다. 집은 그대로입니다. 물건이 없으면 어지러질 것이 없죠. 그러니까 이찬원 씨 집은 늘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동 정리가 되는 거죠. 물건이 없으면 어지를 것이 없으니까 자동 정리가 되죠. 냉장고 사정은 다르죠. 냉장고 사정과 나물방은 화려하죠. 아버지가 보내주신 반찬으로 꽉 찬 이찬원 씨 냉장고. 또 아버지가 말려주신 것 이외에 본인이 찬 재료로 말리는 나물방의 물건들, 옥수수, 코다리, 시래기, 연근, 단호박, 표고버섯까지, 코다리까지 말렸습니다. 역시 가을에는 이 나물방 말림이 제 역할을 했겠죠. 요리 자료들이 이렇게 많이 차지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찬원 씨가 무슨 요리를 만들어낼지, 어떤 또 마술을 부릴지, 어떤 요술을 부릴지 궁금합니다. 이연복 씨, 이연복 씨, 정말 나보고 제자를 뽑으라 그러면 이찬원 씨를 제자로 맞이하겠다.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 이연복 씨가 이찬원 씨를 본인의 제자로 맞이하고 싶다 그랬습니다. 당연하죠. 일머리 잘 알죠. 식재료에 대한 과학적인 전문성까지 가지고 있죠. 손 빠르지요. 구수하지요. 한국인들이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요리를 가지고 조리를 하니까 당연하죠. 이찬원 씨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얼마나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나타날지 두근두근 기다려집니다. 두근두근 기다려집니다. 또 방송이 나간 후에 후 토크, 후 반응 엄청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컴백 이후 저는 KBS 연예 대상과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